사건과 일화를 따라 걷는 중국사 산책 출발하겠습니다. 이번 편에서는 후한이 망해가는 과정의 하나가 된 환제시대 외척 양기의 횡포, 그리고 그의 말로에 얽힌 이야기를 돌아보겠습니다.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후한 전기에는 황제의 권력이 강력하여 세습 호족들의 세력을 견제할 수 있었으나 후기에 들어서면서 그 판도가 바뀌어 외척을 대표하는 호족들의 세력이 황제의 권력을 능가하는 일이 종종 나타났습니다. 그 대표적 인물은 외척이었던 양기 형제였지요. 원래 일정한 직업이 없이 무위도식하는 불한당이었던 양기는 그의 누이가 순제의 황후가 되면서 서서히 권력을 손에 쥐게 되었습니다. 양씨가 8대 황제 순제의 황후가 되자 그녀의 아버지 양상은 집금호, 양기는 양읍후에 봉해졌으나 양기는 곧바로 양읍후의 자리를 사퇴하였지요. 양기가 사퇴한 이유는 황후의 지친이라는 이유만으로 아무 공적이 없는 사람을 여루에 봉할 수는 없다는 상서령 좌옹의 간언을 따른 것이었습니다. 양기와 달리 아버지 양상은 황제는 물론 중신들로부터 신뢰를 받고 있었습니다. 일찍이 양상은 대장군에 임명되었으면서도 병을 일컫고 1년 동안이나 취임을 미룬 적이 있었지요. 그러자 순제는 태상 환원을 양상의 집으로 보내 대장군의 직첩을 억지로 떠맡길 정도로 그를 신뢰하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양상의 딸이 순제의 황후로 간택된 것도 우연은 아니었던 것이지요. 한편 일단 양읍후의 자리를 사퇴하여 자중하는 척했던 양상의 아들 양기는 아니나 다를까 아버지의 뒤를 이어 집금호의 자리에 오르고 마침내 하남윤이 되었습니다. 높은 관직에 오른 간교한 양기는 본색을 드러내어 나날이 그의 횡포는 심해져 갔습니다. 마침내 141년 양상이 죽자 양기는 아버지 양상의 대장군 자리를 승계하였습니다. 양기가 대장군에 오른 3년 후 순제가 30살의 나이에 죽자 2살밖에 안 된 황태자 유병이 즉위하였으니 이이가 충제였습니다. 당연히 양기의 누이인 양태후가 섭정하게 되었으니 양기의 위세는 달리던 범이 날개를 단격으로 높아졌지요. 하지만 충제 유병도 즉위한 이듬해 정월에 겨우 3살의 나이로 죽었으니 재위기간은 불과 5개월에 불과하였던 그야말로 단명 황제가 되었습니다. 충제가 죽자 강직함으로 이름을 날리던 태위 이고가 다음 황제는 나이가 많은 황족 가운데에서 골라 세울 것을 강력히 주장하였지요. 당연한 이야기이지만 또다시 어린 황제를 세울 경우 황태후가 섭정하게 되고 이로 인하여 외척이 권세를 휘둘러 정치가 문란해지는 것은 명약관화한 사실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나 외척 양기가 대장군으로서 버티고 있는 한 이고의 주장은 관철될 수가 없었지요. 양기는 양태후와 상의하여 자신들이 권력을 계속 행사할 수 있도록 어린 황족 가운데서 다음 황제를 물색하였습니다.
그래서 당시 8살이었던 유찬을 황제로 세우니 이이가 질제였습니다. 이로써 후한의 10대 황제가 된 질제는 후한의 3대 황제인 장제의 고손뻘이 됩니다. 질제는 양기가 기대하였던 바와는 달리 매우 총명하였던 모양입니다. 양기가 외척의 지위를 이용하여 횡포를 일삼고 있다는 것을 이 총명한 어린 황제는 알아차리고 있었지요. 질제는 어느 날 조정백관들이 모인 조회 자리에서 양기를 돌아보며 이자야말로 바로장군이라고 핀잔을 주었다고 합니다. 바로란 물고기가 물고기를 잡는 통발을 뛰어넘어 도망친다는 뜻으로 발호장군이란 대장군 양기를 이처럼 방자한 물고기에 비유한 말이지요. 여기서 방자하게 마구 날뛰는 권력자를 의미하는 발호장군이라는 고사성어가 유래하였습니다. 나이 겨우 8살인 어린 황제가 이 같은 말을 하자 위협을 느낀 양기는 황제의 측근에게 명하여 음식물에 독을 넣어 질제를 독살하였습니다. 조정에서는 후계 황제의 인선 문제로 또다시 의논이 분분하였습니다. 태위 이고, 사도 호광, 사공 조계 등의 삼공을 비롯하여 대옥여각 두교 등은 나이도 비교적 많고 제왕으로서의 품격을 갖추었을 뿐만 아니라 질제와도 핏줄이 가장 가까운 사이라 하여 청하왕 유산을 추천하였습니다. 그러나 양기가 이를 받아들일 리가 없었겠지요. 양기는 만만하게 생각하여 나이 15세인 여오후 유지를 황제로 세우니 이이가 환제입니다. 그런데 이는 역상속이었지요. 지금까지는 황통이 끊길 경우 같은 항렬이거나 다음 항렬인 황족을 후계 황제로 세우는 것이 관례였으나 환제는 질제의 아저씨 항렬에 해당하였던 것입니다. 왕조에서뿐만 아니라 일반 사대부의 집안에서도 역상속은 가능한 피하는 것이 당시의 일반적인 상식이었지요. 고위 관료들이 적극 추천한 유산이 황제위에 오르지 못한 이유를 후한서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유산과 같이 엄격하고 현명한 사람이 황제가 되면 자신의 신변이 위험해질 것으로 생각한 양기가 중신회의에서 유산을 옹립하는 세력들의 의견을 묵살하고 여오후 유지를 다음 황제로 결정해버렸다.
아무튼 환제의 즉위에 발맞추어 그렇지 않아도 비틀거리던 후한왕조는 점점 쇠퇴해 갔고 반대로 외척 양씨들의 전횡은 말로 심해져만 갔습니다. 여기서 양기의 반대로 황제가 되지 못한 청하왕 유산에 대한 이야기를 덧붙이고자 합니다. 유산은 사람됨이 진실하고 무게가 있었으며 품행에 절도가 있어 여러 조정대신들로부터 기대를 샀기 때문에 황제로 추천을 받았던 것이지요. 그러나 당시 환관의 우두머리격인 중상시 조등에게 예의를 갖추지 않았다는 이유로 환관들의 미움을 사고 있었다고 합니다. 144년에 아버지의 뒤를 이어 청하왕에 봉해졌다가 같은 해 충제가 죽자 양기의 반대로 황제로 옹립되지 못했으나 거기에는 조등을 비롯한 환관들의 강력한 반대도 있었던 것입니다. 잘 알려진 대로 환관 조등은 후한이 망한 후 본격적으로 등장하는 조조의 아버지 조숭의 양아버지였습니다. 원래 조조의 성은 하후인데 부친 조숭이 조등의 양자가 되면서 조씨가 된 것이죠. 아무튼 3년 뒤인 147년 유문과 유유 등의 황족이 유산을 황제로 추대하고 양기를 몰아내려는 쿠데타를 일으켰으나 실패하고 체포당해 주살당하는 사건이 일어납니다. 결국 유산 또한 탄핵되어 계양으로 유배되었으나 스스로 목숨을 끊었다고 하지요. 후한서는 양기가 대단한 공처가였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의 처 이름은 손수였는데 그녀의 심성이 몹시 모질고 시기심이 많아 천하의 양기가 꼼짝 못했다고 합니다. 이런 일이 있었다고 하지요. 일찍이 양기의 아버지 양상이 살아있을 때 양상이 우통기라는 미녀를 순제에게 헌상한 일이 있었습니다. 자신의 딸이 황후로 있는데 황제에게 미녀를 헌상한다는 것은 오늘날의 상식으로는 이해하기 어려운 일이지요. 그런데 얼마 후 우통기는 무엇인가 잘못을 저질러 궁중에서 쫓겨났던 모양입니다. 할 수 없이 양상은 그녀를 재혼시켰는데 그의 아들 양기가 그녀를 몰래 훔쳐다가 어디엔가 감추어 놓고 나중에 양상의 상중에도 비밀리에 그녀와 정을 통하고 있었다고 하지요. 그런데 이 같은 사실이 그의 처 손수에게 발각되었던 것 같습니다. 노한 손수는 양기가 외출한 틈을 노려 우통기를 잡아다가 머리를 깎고 얼굴을 긁은 다음 곤장을 때려 가두고 황제에게 일러바치겠다고 양기를 위협하였다고 합니다. 양기는 장모에게 달려가 머리를 조아리고 애걸복걸하며 사태를 수습해달라고 애원하는 수밖에 없었습니다. 일시적이었지만 양씨 일족으로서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들을 모두 관직에서 물러나게 한 일에서도 양기가 손수에게 설설 기었다는 것은 사실로 보입니다. 외척으로서의 겸양을 보인다는 뜻이라고는 하지만 사실상 자신의 처족과 손씨 일족을 등용하기 위해서였던 것입니다. 그리고 당시 사람들은 양씨 일족보다 이런 방식으로 자리를 차지한 손씨들의 탐욕과 횡포가 더 심하다고 수군거렸다고 합니다. 한편 낙양의 유행은 양기의 처 손수가 만들어냈다는 말이 생길 정도였지요. 그녀는 지금까지의 모양과 다른 색다른 스타일로 멋을 내는 것을 좋아하였다고 합니다. 그녀가 생각해낸 색다른 스타일이란 눈썹을 아주 가늘게 그려 근심에 잠긴 것처럼 꾸민다는 수미, 눈 밑에 백분을 얇게 발라 울고 난 뒤에 모양처럼 꾸민다는 제장, 상투를 한쪽으로 기우뚱하게 짜서 말에서 떨어질 때 머리가 스친 것처럼 꾸민다는 타마개, 허리를 숙인 듯이 걷는 걸음인 절요보, 충치가 아플 때처럼 반쯤 찡그리며 살짝 웃는 웃음인 절치소 등이었습니다. 손수가 멋진 의상을 입으니 일부 귀족 집안의 여성들은 그녀의 옷차림뿐만이 아니라 화장법이나 머리 모양, 걸음걸이, 웃는 법 등을 흉내내어 유행을 만들어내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이 같은 화장법이나 웃는 모습 등은 미신을 깊이 믿고 있던 당시 사람들의 빈축을 사 양씨가 망할 징조라고 수군거렸다고 하지요. 한편 양기의 집 앞에는 역관운동을 하는 자들로 문전성시를 이루었습니다. 법에 걸려 양기에게 석방을 부탁하는 자들도 뇌물을 들고 줄을 섰습니다. 엄청난 재물이 양씨와 손씨의 문중으로 빨려 들어갔음은 말할 나위도 없었지요. 양기가 호화로운 대저택을 짓자 그의 처 손수도 뒤질세라 양기의 저택 건너편에 호화저택을 지어 경쟁하였다고 합니다. 사치와 호화의 극치를 이룬 이들 저택에는 인공으로 조성한 산에 군데군데 인공폭포수가 쏟아지는 등 별천지를 이루었다고 하지요. 또한 양기와 손수 두 집안은 각 지방의 광대한 장원을 소유하고 있어 그 규모는 황실의 장원과 다를 바가 없었다고 합니다. 양기에게 미움을 받아 생명을 빼앗긴 자도 적지 않았습니다. 만년의 현령으로 있던 오수라는 사람은 양기의 식객들이 주인의 권세를 믿고 행패를 부리자 거침없이 식객 수십 명을 체포하여 사형에 처해버렸습니다. 그러자 양기는 크게 노하여 오수를 독살하였지요. 한편 지방장관이 되어 임지에 부임하는 관리는 반드시 양기에게 먼저 인사를 해야 했습니다. 노동태수 후맹은 인사를 하지 않았다는 이유로 다른 죄를 뒤집어 씌워 처형하였습니다. 원저라는 청년이 양기를 탄핵하는 상소를 올렸다고 합니다. 양기가 그 청년을 그냥 둘 리가 없었지요. 목숨을 건지기 위해 원저는 거짓 죽은 것처럼 꾸며 인형을 만들어 관에 넣고 그것을 장사 지냈던 모양입니다. 그러나 양기는 이에 속지 않고 끈질기게 원저의 행방을 추적하여 마침내 그를 장살하고 말았습니다. 누군가가 상금이 탐나 밀고를 하였을지도 모르는 일이지요. 이 사건으로 원저의 친구인 호문은 그의 일족 60여 명이 몰살당하는 참화를 입었다고 합니다. 양기는 그의 동생 양불이의 처소에 출입하는 사람까지도 경계하였다고 합니다. 양불이는 형 양기와는 달리 행패를 부리지 않았으며 학문을 좋아하고 선비를 우대하였던 모양입니다. 양기는 자신의 지위가 위협받을 것을 두려워하여 동생의 처소에 자주 출입하는 인사들을 비밀리에 조사하였습니다. 선비로서 이름이 높은 마융과 강하태수 전명은 양불이와 가깝게 지냈다는 이유로 엉뚱한 죄를 뒤집어썼지요. 두 사람은 머리를 깎이고 곤장을 맞은 후 변방으로 유배되어 가는 길에서 자결해야 하는 참변을 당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조야의 인망이 두터운 태위 이고가 안전할 리가 없었지요. 양기는 이고에게 환제 즉위 후에도 계속 청하왕 유산을 옹립하려는 음모를 꾸몄다는 죄목을 뒤집어 씌워 투옥시켰으나 왕조, 조순 등 수십 명이 연명으로 이고의 무죄함을 호소하자 양태후는 이고를 석방하였습니다. 이고가 석방되었다는 소식이 전해지자 낙양거리 한복판에서는 만세 소리가 우렁차게 터져나왔다고 합니다. 양기는 깜짝 놀랐지요. 이렇게 인망이 높은 인물을 그대로 두었다간 자신에게 큰 해가 미칠 것으로 판단한 양기는 재차 앞서의 죄목을 뒤집어 씌워 이고를 주살하고 그 유해를 저작거리에 효수하였습니다. 이고의 제자 광량과 동반은 이고의 유해 앞에 나아가 곡을 하고 그곳에 앉아 거상하려 하였습니다. 대역죄인의 유해 앞에서 곡을 하거나 거상하려는 행동은 대역죄와 마찬가지로 주살당하는 것은 누구나 알고 있는 사실이었습니다. 그러나 두 사람은 죽음 따위는 조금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양태후조차도 이들의 기개가 높다 하여 그 죄를 용서하고 이고의 유해를 고향인 한중으로 귀장하도록 허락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런 일화도 전해집니다. 양기는 토끼를 몹시 좋아하였다고 합니다. 낙양 서쪽의 넓은 농지에 양토원을 만들고 각지에서 헌상해온 진귀한 모습의 토끼에게 번호를 붙여 길렀다고 합니다. 어쩌다가 사람들이 토끼에게 상처를 입히면 심한 경우는 사형에까지 처해졌다고 하지요. 서역에서 온 상인이 이 같은 법령을 모르고 실수로 토끼 한 마리를 죽인 일이 있었던 모양입니다. 양기는 크게 노하여 토끼를 죽인 자는 말할 것도 없고 그와 관련된 10여 명의 목을 베었습니다. 이렇듯 양기의 횡포가 극렬해지자 양태후는 만년이 되어서야 정신이 들었는지 양기의 전횡을 억제하는 데 신경을 많이 썼다고는 하나 효과가 있었는지는 알 수 없었습니다. 150년 2월 양태후가 죽었습니다. 그러나 양태후가 죽었다 해서 양씨 집안이 외척의 자리를 잃은 것은 아니었습니다. 양기의 누이 동생이 여전히 환제의 황후로서 군림하고 있으니 양씨들은 그대로 외척의 자리에 있었습니다. 하지만 양태후가 죽은 이듬해 정월의 조회 때 양기가 칼을 찬 채 궁중에 들어오자 상서 장릉이 양기를 크게 꾸짖고 친위병에게 명하여 칼을 압수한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조정에서는 양기를 정위에게 넘겨 논죄하고 1년의 녹봉으로 속죄하라는 판결을 내렸습니다. 이것은 양기에 대한 자그마한 처벌에 불과하였지만 환제가 양기에게 도전을 시작하였다는 것을 의미하기도 했습니다.
159년 7월 환제의 황후 양씨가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녀는 이미 죽은 언니 양태후와 오빠 양기의 권세를 믿고 제멋대로 행동하는 일이 많았습니다. 질투심이 강하여 자신이 아이를 낳지 못하자 후궁 가운데 임신한 여인이 있으면 못살게 굴어 죽이기를 밥먹듯 하였다고도 합니다. 환제는 이를 당장 처형하고 싶었으나 대장군 양기가 뒤에 도사리고 있어 어쩔 수 없이 참아야 했으며 그녀에 대한 애정은 차갑게 식어가고 있었습니다. 양황후의 죽음은 어쩌면 환제에게 버림을 받은 것에 대한 분사였을지도 모른다는 추측마저 있습니다. 양황후가 죽기 1년 전 5월에 일식이 있었습니다. 이때 태사령 진수가 일식의 변이 일어나는 것은 대장군 양기의 허물이라고 용감하게 지적했습니다. 양기는 크게 노하여 낙양현령에게 명하여 진수를 체포, 고문하도록 하였지요. 태사령은 전한시대 사마천이 역임했던 직책으로 조정의 일을 기록하고 역법에 대한 일을 취급하는 관료로서 일식의 원인을 규명하는 것도 그의 임무였습니다. 마침내 진수는 옥사하였지요. 환제는 진수의 옥사로 말미암아 크게 노하였다고 후한서 양기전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환제는 자신을 무시하는 양기의 행동에 점점 노여움을 느끼고 있던 차에 진수의 옥사 사건에 이어 환제를 격노하게 한 사건이 다시 발생하였습니다. 이른바 맹녀 사건이었지요. 그 연유는 이러했습니다. 환제의 두 번째 황후인 등황후의 사촌오빠의 아들에 등양이라는 인물이 있었습니다. 이 등양과 그의 처 선씨 사이에 맹녀라 부르는 의붓딸이 있었는데 보기 드문 미녀였다고 합니다. 등양은 일찍 죽고 그의 처 선씨는 어느 남자와 재혼하였습니다. 그런데 이 남자는 양기의 처 손수의 외숙부뻘이 되는 가까운 친척이었으니 등양의 처 선씨는 손수의 외숙모뻘이 된 셈이었지요. 손수는 외숙모뻘이 된 선씨의 이부자식 맹녀를 환제에게 바쳐 귀인으로 삼게 하였습니다. 여기서 손씨가 자신과 양기를 파탄에 빠뜨리게 될 자충수를 두게 되는 것이지요. 맹녀는 선씨의 전 남편 등양의 딸이었으므로 그녀의 성은 엄연히 등씨였으나 손수는 그녀에게 양씨로 행세하게 한 것입니다. 양씨 일족의 권세를 유지하기 위해서 황제의 총애를 받는 맹녀도 양씨여야 한다는 것이 손수의 속셈이었던 모양입니다. 손수가 예상한 대로 환제는 맹녀를 극진히 사랑하였습니다. 그렇게 되자 맹녀의 성이 양씨가 아니고 등씨라는 사실을 더욱 비밀로 해둘 필요가 있었지요. 맹녀의 형부 병존이라는 사람이 맹녀가 양씨로 행세하는 데 반대하는 듯한 태도를 보이자 양기는 그 비밀을 누설할까 두려워 병존을 암살하였습니다.
병존은 당시 의랑이라고 하는 관직에 있던 자였지요. 양기는 병존을 죽인 것만으로는 마음이 놓이지 않아 맹녀의 생모인 선씨마저 죽이려고 시도하였습니다. 양기가 보낸 자객이 선씨의 집으로 잠입하기 위하여 그 이웃집 지붕에 올라갔으나 공교롭게도 그 집 사람들의 눈에 띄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그 집은 환관 원사의 집이었습니다. 도둑이 침입한 것으로 생각한 원사가 큰 북을 울려대며 위급을 알리자 동네 사람들이 모두 모여들었습니다. 자객은 급히 도망가고 목숨을 건진 선씨는 자신이 양기 부부의 살해 목표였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지요. 선씨는 급히 궁중으로 도망쳐 환제에게 전후 사정을 낱낱이 고해 바쳤습니다. 이것이 바로 양기 일족을 파멸로 이르게 한 맹녀 사건의 전말이었습니다. 그렇지 않아도 양씨 일족의 전횡에 치를 떨고 있던 환제가 양씨 일족을 토멸해야겠다고 결심한 것은 바로 이때였다고 합니다. 159년 어느 날 28세의 환제는 극비리에 환관 당영을 불러들여 환관 가운데 양씨 일족의 원한을 가진 자로서 큰일을 도모할 만한 사람을 추천하라고 지시하였습니다. 당영은 단초, 서왕, 구원, 좌관 등을 추천하였지요. 환제는 이들 5사람을 비밀리에 모아 양씨 토멸 계획을 세우고 마침내 비밀리에 양씨 토멸을 명하였습니다. 그런데 양기 입장에서 일이 안 풀리려고 하니 여기에서도 양기 자신의 발목을 잡는 일이 일어났으니 그 사정은 이러했습니다. 양씨 일족도 자신들의 세도가 너무 지나쳐 환관들로부터도 미움을 받고 있다는 사실을 눈치채고 있었지요. 그래서 궁중의 비밀은 환관들을 통해서만 알아낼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던 양기는 그의 심복인 환관 장훈을 궁중의 환관이 숙직하는 숙소에 투입하였습니다. 환관들 사이에 불온한 움직임이 있으면 즉시 양기에게 보고할 수 있는 체제를 갖추어 놓았던 것입니다. 그러나 장훈의 숙직은 공식적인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장훈은 허가 없이 외부에서 잠입하여 모반을 도모했다는 죄목으로 체포되어 투옥당하였습니다. 그 바람에 그는 양기에게 미처 연락할 겨를이 없었지요. 허가받지 않은 환관이 환관의 숙직 숙소에서 지내는 것이 불법이라는 사실을 양기는 꿈에도 몰랐던 것입니다. 양기는 장훈을 투입해놓고 경계를 누그러뜨리고 있었지요. 그런데 자신의 대비책이 이런 까닭으로 빗나간 것을 그는 모르고 있었던 것입니다. 양기 토멸의 깃발이 오르자 황제를 호위하는 군사인 호분, 궁궐을 호위하는 군사인 우림 등 친위군과 좌우 도우가 거느리는 무장병 1000여 명이 양기의 저택을 삽시간에 포위하였습니다. 이때 총지휘는 수도의 경비 책임자 장표가 맡았으며 작전 계획을 세운 것은 단초, 좌관, 서왕, 구원, 당영 등 5명의 환관이었습니다. 환제의 부절을 가진 칙사가 양기의 대장군 인수를 회수함으로써 양씨 토멸 계획은 성공하였습니다.
그날 양기 부부는 자살하였으며 양씨, 손씨 일족들은 노소를 막론하고 주살되었습니다. 양기와 관계가 깊었던 대신 수십 명이 연좌되어 죽임을 당했습니다. 관직을 삭탈당한 자가 300여 명에 달하여 한때 조정은 공백 상태에 빠졌으며 잠시 동안이었으나 낙양은 혼란을 겪었다고 합니다. 양기의 가산을 몰수하여 매각한 결과 그 액수가 무려 조정의 1년 조세 수입에 반에 달하는 엄청난 액수였습니다. 양씨 토멸은 양왕후가 죽은 다음 달의 일이었으며 다음 달인 159년 8월에 절세의 미녀 등양의 딸 맹녀가 정식으로 황후의 자리에 올랐습니다. 양기와 관련하여 부중지어라는 고사성어가 전해집니다. 두중지어란 곧 삶아질 것도 모른 채 소탄에서 펄펄 날뛰는 물고기라는 뜻이지요. 자치통감의 한기에 나오는 말입니다. 양기는 동생인 양불이가 하남의 태수에 임명되자 그를 감시하고 트집을 잡기 위하여 사자 8명에게 하남의 현과 군을 순찰하도록 명령하였습니다. 앞에서 말한 대로 양불이는 형 양기와는 달리 행패를 부리지 않았으며 학문을 좋아하고 선비를 우대하였던 사람이었습니다. 양기는 자신의 지위가 위협받을 것을 두려워하여 동생의 처소에 자주 출입하는 인사들을 비밀리에 조사하여 그와 가깝다는 이유로 여러 명을 죽이기도 하였지요. 아무튼 동생인 양불이를 감시하라는 처사의 불만을 가진 8명의 사자 가운데 장강이라는 사람이 양기를 탄핵하는 상소문을 올렸습니다. 이 상소문으로 양기의 미움을 산 장강은 광릉군의 태수로 좌천되었지요. 사실 동생에 관련된 일이기도 했으니 바로 죽일 명분이 없었던 모양입니다. 하지만 광릉군은 10년 동안 양주와 서주를 무대로 도적질을 해온 도둑 장영의 본거지로 자칫하면 목숨을 잃을 수도 있어 누구나 부임하기 싫어하는 곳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전혀 두려워하지 않고 부임하자마자 곧장 도둑의 소굴로 장영을 찾아갔습니다. 도둑들을 만난 자리에서 장강은 인간의 도리와 사물의 이치를 말하면서 투항하여 개과천선할 것을 장영에게 진심으로 종용하였습니다. 그러자 두목인 장영은 장강의 용기와 열정에 감명받아
저희들은 이처럼 서로 취하여 목숨을 오래오래 보존할지라도 그것은 물고기가 소탄에 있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결코 오래 지속되지 못할 것입니다.
라고 말하고 항복했다고 합니다. 장강은 항복한 장영과 그 부하들에게 잔치를 베풀어주고 석방하였으며 마침내 광릉군은 평온을 되찾았습니다. 여기서 부중지어란 고사성어가 유래하였던 것입니다. 언제 죽을지 모르는 아주 위급한 상황에 처해 있을 때 쓰는 말이지요.
지금까지 후한이 망해가는 과정의 하나가 된 환제시대 외척 양기의 횡포, 그리고 그의 말로에 얽힌 이야기를 돌아보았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양기를 몰아내었으나 그보다 더한 이리 때 환관들의 횡포로 인한 정치의 문란과 이로 말미암은 황건적의 난으로 후한이 망해가는 과정이 다음 이야기로 이어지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